자, 쿠노이치. 아, 쿠노이치 정말 화려한 캐릭이죠. 쿠노이치 캐릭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도적에서 그쵸, 쿠노이치로 전직에서 시라누이 2차 각성명을 가지고 있는 쿠노이치. 화려함의 끝을 보여줄 수 있는 캐릭이죠. 화려한 캐릭을 좋아한다면 쿠노이치래라 이런 얘기가 있어요. 정말 화려한 캐릭입니다. 어떻게 화려한지 직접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쿠노이치는 약간 너무 화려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컴퓨터가 좋으신 분들이 해야 돼요. 너무 화려해. <laughs> 그래서 컴퓨터가 좀 버벅거릴 수가 있어. 봐봐, 지금 로딩하는데도 버벅거리잖아. 네, 거기까지는 아니에요. 로딩은 아니에요. 로딩은 그냥 컴퓨터가 안 좋은 겁니다. 오바 떤 거고요. 자, 쿠노이치 플레이 볼게요. 준비됐나요? 쿠노는 순딜이 장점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바랍니다. 2차 각성에 칼을 꺼내드는 거죠. 그러면서 버프를 겁니다. 자, 쿠노이치 갈게요. 맨 처음 한 사람은 안돼. 미안해. 진짜 화려하죠? 뭘 쓰는지도 모르겠죠? 여러분들 이 캐릭의 장점은 엄청나게 화려합니다. 단점은 너무 화려해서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파티원들에게 눈뽕을 하게 되죠. 그쵸? 그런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 캐릭의 장점은 DPS가 엄청 좋아요. 그쵸? 스킬을 복사시켜서 한 번 더 나가게 해서 한 번에 어마어마한 폭딜을 넣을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캐릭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퓨어 딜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 마리일 때. 자, 여러 마리일 때입니다. 순간 폭딜은 진짜 쿠노이치가 어마어마합니다. 저만한 딜러, 폭딜을 하는 캐릭을 좋아한다면은 쿠노이치를 키우시면 돼요. 이게 1차 서로 몸을 모아줄 수가 있어요. 모아주면서 한 번에 폭딜, 두꺼비와 용이 나오면서 폭딜이 나가는 거죠. 너무 한 번에 폭딜이 확 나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쵸, 눈으로 확인하기도 힘들었죠. 하지만 이 모든 스킬들이 두 번씩 나간 거예요. 한 번에 복사를 할 수 있죠. 그래서 분신이 한 번 더 스킬을 써줍니다. 그래서 두꺼비도 두 번 나왔어요. 보다시피 너무 빠르게 지나갔죠. 이렇게 화려하고 엄청난 딜링을 할 수 있는 쿠노이치 키우시고 싶다면 쿠노이치. 그쵸? 아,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한 번 더. 자, 요거 천천히 한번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천천히 해도 빠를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천천히 해도 빠르죠? 연계로 이 캐릭터의 장점 뭐냐면 스킬들이 스킬 누르고 그 다음 누르고 누르고가 캔슬이 돼요. 캔슬로 들어가요. 그래서 스킬들이 빠르게 나가요. 그래서 DPS가 좋은 거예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캐릭터. 여러분들이 보신 캐릭터는 쿠노이치라는 캐릭터입니다. 쿠노이치.
자, 키우시고 싶으면은 쿠노이치 도적에서 쿠노이치 전직에서 2차 각성명 시라누이 캐릭터를 키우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매력적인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캐릭터 또 우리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캐릭터는 마도학자. 마도학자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자. 아쉽지만 여기 아니네.
돌고래님 후원 2,000원 역시 유튜브 오후케이. 아젠장 캠에서 밀렸어요.
자, 마도학자. 오케이. 이분이 제일 낫겠지? 다른 분은 마수긴 한데, 근데 공에서 메꿔가 상관없겠다. 마수 해도 상관없겠다. 아니, 이분 하자, 맨 처음. 상관없겠다. 오케이. 자, 마도학자, 우리 캐릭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실 캐릭은 마도학자입니다. 여마법사에서 전직 가능한 캐릭이죠. 자, 이 캐릭터의 장점과 난점. 장점은 일단은 파티 시너지 캐릭이고요. 여러가지 개그 요소를 가진 스킬들을 보유하고 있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정말 귀여운 캐릭터예요. 그쵸? 대시에서 스킬 쓰면은 빗자루 놓치면서 어택을 하게 되는 귀여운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중에서 나를 수도 있죠. 그쵸? 자, 이 캐릭터 우리가 한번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죠. 마도학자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자, 드릴 나가면서 홀딩을 가져가주면서, 그쵸? 모든 스킬들을 퍼블 텐데 요것도 홀딩이에요. 자, 딜링 넣는 거죠. 요런 재밌는 기술들이 있어요. 가열로 해서 때려주고, 이게 빙수기계예요. 빙수기계로 홀딩을 또 잡아주고요. 그리고 공중에서 나르면서 빗자루 돌아주면서 때려줄 수 있는, 그쵸? 이런 식의 아주 귀여운 캐릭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가열로인데 가열로를 두 가지로 쓸 수 있죠? 캐릭터의 스킬 자체가. 스킬과 스킬 간의 쿨 타임도 그렇게 긴 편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스킬을 연계 플레이하기도 나쁘지 않은 캐릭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금 빗자루 회전한 것도 공중에서는 도는 건데 제자리에서 이렇게 돕니다. 이렇게 두 가지 용도로 짧게 쓰냐 길게 누르냐 이런 거에 따라서 연계 플레이를 다르게 가져갈 수 있어요. 그래서 플레이 자체가 상당히 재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 마리일 때입니다. 여러 마리일 때. 자, 마도학자 여러 마리일 때 마도학자 플레이 한번 보도록 하죠. 아, 네, 우로보로스가 2차 활성인데 몹 한번 모아줘서 가운데 그냥 홀딩을 가져갈 수 있게 해주죠. 그래서 파티원들에게 조금 더 딜링을 하기 좋게, 그리고 1차 활성도 몹을 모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홀딩과 뭘 모아주면서 딜링 같이 넣어주고, 거기에서 또 한번 홀딩을 잡아주면서 딜링 같이 해주고. 아까 감전을 홀딩이 아니지, 그치? 비수기계 홀딩이에요, 비수기계. 이 드릴도 몹을 끌고 다니는데 완전 완벽한 홀딩은 아닙니다. 하지만 몹을 모아줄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몹을 한 번에 넓은 맵에 있는 몹을 가운데를 모아주는 아주 유용한 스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마도학자를 보셨습니다. 마도학자 한번 키워보시면, 지금 영상 보시고 마도학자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마도학자였습니다. 마도학자. 귀엽죠? 이 마도학자 이 귀여운 캐릭이에요. 귀여운 캐릭. 자, 지금 보신 거는 마도학자. 그 다음 직업 또 보도록 할게요. 마도 좀 끌리죠? 근데 오늘 내가 준비한 이 컨텐츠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캐릭터 소개도 되면서 스킬도 보면서, 아, 이런 식의 플레이가 가능한 캐릭이구나 라는 걸 보게 되니까, 말로 어떤 캐릭 키우세요 하는 것보다 영상으로 이렇게 스킬로 보니까 더 와닿지 않나요? 아, 이 캐릭터 한번 키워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그럼 내가 컨텐츠를 오늘 좀 잘 만든 거고, 그런 생각이 안 든다면은 내가 컨텐츠를 좀 잘못 만든 거고, 내가 고민을 좀 많이 했거든. 여러분들에게 어떤 식으로 캐릭터를 보여주면서, 아, 이런 캐릭터가 좋다, 이런 캐릭터를 해보면 어떠냐, 이런 거를 보여줄지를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오늘 괜찮다면은 좀 반은 성공한 거네요. 그쵸? 자, 이번 캐릭은, 자, 그 다음 캐릭은 여스커. 여스커 하겠습니다. 여스커. 여자 스트라이커는 어떤, 그쵸, 멋있는 장면들, 그리고 캐릭터로 어떤 장점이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직접 눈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스커 플레이. 여자 스트라이커는, 제가 좀 설명해드리면, 여자 스트라이커는 어떤 장점이 있냐? 1대1 특화 캐릭이라고 보시면 돼요. 1대 다 캐릭보다는 1대1 특화 캐릭입니다. 그래서 한 번에 많은 딜을, DPS 빠르게 폭딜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캐릭이고, 그리고 스킬과 스킬 간의 캔슬이 돼서 스킬을, 그쵸, 연계 플레이로 멋있게 그리고 빠르게 넣을 수 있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파티 시너지보다는 본인 단독으로 센 캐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갑니다. 바로 샤도 당겨주면서 이런 식으로 스킬 캔슬이 들어가요, 중간에. 그쵸? 때려주면서 캔슬 계속 들어가죠? 보였죠? 지금 여러분들 이 짧은 순간에 스킬이 못해도 한 7개에서 10개는 빠르게 들어갔어요. 스킬 캔슬로 들어가서 팡, 팡, 팡 하면서 캔슬로 들어가죠? 그쵸? 이런 식의 연계 플레이가 가능한 캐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대1에서는 어마어마하게 강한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이번에는 1대 다 여러가지 캐릭을 볼게요.
그쵸. 콤보를 만드는 콤보 특화 캐릭터 보시면 돼요. 여러 한 마리의 콤보 넣을 때 그 짜릿함이 있습니다. 연계 플레이의 짜릿함. 자, 여러 마리일 때 1차 서로 모아줄 수가 있죠. 모아주면서 연계 플레이 가능합니다. 2차에서 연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연계 플레이에 들어가죠. 이게 다 지금 캔슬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 지금 이 모든 캐릭터들과 모든 스킬들이 연계 플레이로 하는 이 연계 스킬들, 콤보 스킬들, 이런 멋진 화려한 스킬들을 해보고 싶다면 여스커. 그쵸? 타격감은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정말 제가 얘기해드릴게요. 손맛이 정말 좋다 라고 할 수 있는 이 캐릭터 여스커였습니다. 키워보고 싶다면은 여자 격투가에서, 그쵸, 스트라이커로, 여자 스트라이커로 전직해서 키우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스커. 그 다음 직업 볼게요. 자, 그 다음은 프라임. 자, 프라임, 아예 왜 뭐야, 깜짝 놀랐네. 이거 아이템이 좀 있는 사람은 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장난칠 수가 있으니까 정말 캐릭터를 제대로 보여줘야 되는데, 이제 장난으로 보여줘 버리면은 그 캐릭터를 키우려고 했던 분들도 아 뭐야 이 캐릭터 이상하잖아 하고 안 키울 수 있으니까 오늘의 캐릭터를 좀 잘 보여줄 수 있는 사람으로 좀 할게요. 여러분들 양해 부탁합니다. 그쵸? 광부만 했던 분들은 이렇게 자세하게는 모르죠. 그쵸? 광부에만 자세한 거지, 그치? 자, 메카닉 한번 보세요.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실 거는 남자 건화에서 전직 가능한 메카닉이라는 캐릭터입니다. 메카닉. 자, 로봇을 소환해서 데미지를 넣게 되는 캐릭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스킬들을 한 번에 이렇게 우겨 넣으면서 전폭을 통해서 전체 폭발해서 한 번에 모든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지금 정말 짧은 시간이었죠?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지금 폭딜을 넣은 겁니다. 로봇을 엄청 소환해서 한 번에 조준 전폭으로 그쪽에다가 전체 폭격을 한 거예요. 그렇죠? 저번에는 여러 마리. 그쵸? 나는 이렇게 뭔가를 소환해서 어딘가를 조준해서 뭔가 로봇으로 인해 어디를 폭격하고 이런 거를 좀 좋아한다 하면 이 캐릭터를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2차 각성이에요. 2차 각성은 로봇이 막 나오죠? 그리고 몸을 모아주는 스킬도 존재합니다. 거기에 보셨죠? 한 번에 랜더러너를 전체 소환하면서 거기에 조준전폭을 한 번에 폭발을 시켜주는, 그쵸? 자기가 원하는 지역, 내가 지정한 곳에다가 폭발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캐릭터. 그쵸? 이게 메카닉이라는 캐릭입니다. 메카닉은 따로 홀딩을 가지고 있진 않아요. 그쵸? 그래서 딜러 캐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카닉 함께 했습니다. 메카닉.
메카닉이 너무 좀 빠르게 넘어갔죠? 근데 확실히 그 장점 몇 개 더 얘기해주면은 스킬들, 랜더러너라는 기본 스킬들이 쿨 타임이 짧아요.
말로
전폭과. 그러다 보니까 딜링이 그렇게 모자라진 않아요. 항상 랜더러너하고 점포, 랜더러너하고 점포가 하면서 모든 맵이 어떤 맵이든 뭐 몹이 많든 적든 넓게 넓게 분포돼 있든 다 편하게 잡을 수 있는 캐릭이니까 프라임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광부로도 좀 많이 키우긴 하는데 광부로 키우는 캐릭터의 특징은 뭐냐면 전체적으로 다 좋다는 거예요. 스킬도 좀 배분도 잘 돼 있고 쿨 타임도 좀 짧고, 그쵸? 몹이 좀 넓게 분포돼 있어도 빠르게 잡을 수 있고, 이럴 때 그 캐릭을 광부로 사용합니다. 왜냐면은 광부는 빠르게 맵을 돌았을 때, 그죠? 그러니까 맵을 좀 빠르게 돌 수 있는 캐릭이어야지만 광부로 이제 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빠르게 모아야 되는데 캐릭터가 몬스터를 빠르게 못 잡고 넓게 있는 몹을 한 번에 제거를 못하고 이러면은 던전을 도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광부에 적합한 캐릭은 아니죠. 그래서 좋은 캐릭이 메카닉 같은 것들이 광부를 하고, 그리고 뭐 아까 나왔던 아이올로스 그런 캐릭터들, 좀 범위가 좀 넓은 스킬을 가진 캐릭터, 그리고 좀 기동성이 좀 좋은 빠르게 이동 가능한 그런 캐릭터들이 광부에 좀 적합한 캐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캐릭터들은 그냥 키워도 괜찮아요. 광부만 좋은 게 아니라. 자, 그 다음 캐릭터 세라핌이네요. 세라핌. 야야, 너 이제 아이템 이렇게 키우면 어떡해. 아, 세라핌은 뭐 어떻게 키워도 상관없긴 한데 그래도. 자, 세라핌 캐릭터 한번 가볼게요. 세라핌. 뭐야 또.
잠깐, 프라임 골드를 못 받았다고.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골드를 안 줬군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자, 골드 드렸습니다. 자, 골드 드렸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그쵸. 이거, 골드도, 깜빡할 뻔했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 드렸습니다. 골드. <laughs> 자, 이번에 여러분들 보실 캐릭은 세라핌. 이 캐릭은 여러분들 아까 우리가 봤던 남자 홀리오더의 반대, 그쵸, 여자 홀리오더라고 보시면 돼요. 여자 편 홀리오더, 버프를 넣는 캐릭이다 라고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뭐 딜러로 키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버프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죠.
홀딩. 이게 홀딩이에요. 이 캐릭터의 장점을 보여주신 거예요. 버프를 넣고 나서 파티원들에게 딜을 넣을 수 있는 홀딩을 겸용해줄 수 있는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판을 통해서 버프를 극대화시켜서 더 많은 데미지를 넣을 수 있게끔 해주는 스킬도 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힐도 넣으면서 데미지도 넣을 수 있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렇죠? 자, 여기까지인가요? 정말 간단한 캐릭이에요. 그렇죠? 몸머리도 되는 스킬이 있어요. 몹을 모아줄 수 있는.
신의 뜻대로
자, 요거는 그쵸.
승리하리라.
요거는 이제 파티원들에게 데미지를 훨씬 더 많이 넣을 수 있는 버프 극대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각성. 그쵸. 자, 그러면은 여러 마리 할까요?
되었으면 우려나.
아, 이거 이게 홀딩기에요, 홀딩기. 2차 각성인데 제가 소환을 뺐는데 요번 거 해볼게요. 자, 여러 마리일 때
총알이 남았나?
갑니다. Y축이 좀 모자랄 수 있어요. 그쵸? 몸을 모아서 홀딩을, 그러니까 세라핌이 분명히 그러니까 버프를 넣는 캐릭인데도 불구하고 중간에 파티원들을 도와줄 수 있는 홀딩기를 가지고 있어요. 2차 각성도 홀딩이라서. 그래서 뭔가 남자 홀리오더보다는 버프도 좀 빠르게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홀딩도 겸해줄 수 있다 보니까 남자 홀리오더보다는 조금 더 고평가되고 있죠. 그쵸? 그런 캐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세라핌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키우세요. 일단은 버프 캐릭터들의 장점은 뭐냐면 돈이 별로 안 들어가요. 물론 돈을 많이 들여서 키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돈이 적당히 들어가면서 파티를 잘 받아줍니다. 그래서 자신은 파티원들과 파티 플레이를 하는 것을 좋아한다 라고 생각한다면 이 세라핌을 키우시는 게 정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라핌이었습니다. 여자 올려더, 여자 올려더. 이거 나중에 유튜브에 올려드립니다. 유튜브에. 그쵸. 세라핌은 정말 파티를 잘 받아줘요. 레이드도 쉽게 갈 수 있는 캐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그랜드마스터. 그랜드마스터 가겠습니다. 그랜드마스터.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그냥 하죠. 잠깐만, 근데 더 열심히 한 사람이 있으려나? 좀 더 열심히 한 사람이 있다면 좀 더 열심히 한 사람으로 하겠습니다.
요 분이 아이템 그것도 가지고 있구나. 가이아도 가지고 있구나. 오케이. 근데 나 이거 떨리는 거 빼버렸는데? 요 분으로 할게요. 자, 파장 주시고요. 남자 grappler, 남자 격투가에서 전진이 가능한 남자 grappler입니다. 화면 들림 켜달라고 하네요. 아, 이거 일부러 껐는데. 이게 그 캐릭터를 보여줘야 되는데 캐릭터를 보여주는 게 아닌 자, 아이템으로 보여주게 될 수 있으니까 화면 들리면 그냥 꺼놓겠습니다. 아이템이 화면을 흔들리게 하는 아이템인데 그런 것들을 좀 또 캐릭터가 원래 그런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자, 갑니다. 남자 grappler 자이언트라는 캐릭이에요. 그렇죠. 잡기에 능한 캐릭입니다. 잡기 플레이가 가능한 캐릭이에요. 잡기 플레이가. 지금 다 보시다시피 다 잡는 스킬이에요. 잡는 스킬로 홀딩을 겸해주면서, 그렇죠? 자신의 딜링을 넣어주는 캐릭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파티 시너지가 있긴, 그러니까 파티 시너지가 홀딩면으로 있긴 있는데, 근데 이 캐릭은 어떻게 나오냐? 딜러로 나온 캐릭이에요. 데미지를 넣는, 나는 잡기를 통해서 많은 데미지를 넣고 싶다면은 이 캐릭터를 키우는 캐릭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마리일 때. 자, 여러 마리일 때의 자이언트 플레이. 그렇죠. 몸을 모아줄 수가 있어요. 몸을 모아서 또 홀딩을 가져갑니다. 홀딩하면서 때리는 거예요, 저게. 그렇죠. 그래서 파티원의 딜링을 안전하게 도와줄 수 있긴 한데, 근데 스킬을 좀 잘못 쓰면은 몬스터를 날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요런 플레이. 지금 아이템을 통해서 스킬 이펙트가 좀 바뀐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렇죠. 보시다시피 연계 플레이 가능합니다. 잡기로 통해서 잡기, 잡기, 잡기 연계 플레이 가능하고, 이 캐릭터의 장점은 혼자 던전을 돌았을 때, 그렇죠? 뭔가 홀딩이 없는 캐릭터들은 레이드 던전을 혼자 돌든 어느 던전을 혼자 돌았을 때 패턴을 파괴하기가 좀 어려운데, 이 캐릭터는 모든 스킬이 잡기로 돼 있다 보니까 상대 보스 몬스터라 네임드 몬스터들이 패턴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계속 잡아서 풀어버리니까. 그래서 그런 장점을 좀 가지고 있는 캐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스킬들이 조금 되게 편하게 되어 있어요. 대신에 스킬 연계 플레이에 대한 거는 본인들이 컨트롤 좀 해야 된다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신 캐릭은 남자 격투가 자이언트라는 캐릭이었습니다. 자이언트. 자이언트.
저희 팀의
녹색 잔상은 가이아 크래셔 효과예요. 캐릭터 효과가 아니라 그 아이템 효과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템. 아, 오늘 돈 많이 나가는데? 돈 얼마 쓴 거야 지금? 아, 돈이 그냥 줄줄 새네 얘들아.
지금 보신 영상은 트위치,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찡끝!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